얼굴의 형태를 꼭 수술로 바꾸지 않더라도
시선 자체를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.
섹시하고 싶을 때는 좀 강렬한 향을 하고, 그런 남자이고 싶으면 좀 약간 뉴트럴한 거 쓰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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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평생 거기에 갇혀 사시잖아요. 가운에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단골 손님분 중에 이제 한 분이신데 뭐라 해야 되죠? 제이의 아버지?
아, 예. 예.
<laughs>
아들과 딸들이 많이 있습니다. <laughs>
쉽게 얘기해서 그 성형외과 원장님이십니다. 논현동의 이제 신상 성형외과 그 대표 원장님이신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시게 된 경유나 이런 것 좀 얘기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동안을 만들어드리는 신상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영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좀 오래됐어요. 제가 이천십육 년부터 왔다고 이제 돼 있더라고요.
네, 찾아보니까 꽤 길어요.
네, 그때 기억이 좀 나는 게 뭐였냐면, 안경에 관심이 되게 많으신 분이 이제 린드버그를 쓰고 계시길래 봤는데 안경이 되게 깔끔하고 멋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써봐라.
음.
그래서 써봤는데 어? 뭐가 이렇게 가볍지? 그 전까지 안경들은 전 사실은 동네 안경점 같은 데 가거나 약간 이런 스타일이었는데, 어, 이런 안경이 있나? 이런 거 어디서 맞춰요? 했더니 소개를 해주셨던 곳이 여기였어요.
아, 소개로 오셨구나, 처음에.
네, 예, 예. 그래서 와서 봤는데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입문을 하게 된 거죠.
그렇죠.
예.
또 홀릭이 되시죠.
예, 홀릭이 됐죠.
<laughs>
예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, 여기에 보면은 되게 진귀하고 특이하고 매력적인 안경들이 되게 많거든요. 제가 원래 조금 그 어떤 스타일이 있냐면, 내가 쓰고 있는 것들 다른 사람이 다 쓰고 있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, 그래서 안경도 나한테 되게 맞는데 누가 봤을 때 어, 안경 되게 괜찮다, 좀 다르고 뭔가 깔끔하고 뭔가 스타일리시하다 이런 느낌을 전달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안경들 되게 좋아하고 그런 걸 추천을 되게 해주시는 게 저한테 잘 맞아요.
감사합니다.
하여튼 항상 만족하고 있습니다.
근데 원장님이 이게 선택을 되게 잘하세요. 보시면은 이제 <laughs>
잘 해주셔서. <laughs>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얼굴이 조금 밋밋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안경이 하나의 나의 그런 뭔가 개성이라든가 느낌을 가미를 해주는 아이템을 그런 면으로 쓴 게 있어요. 우리가 얼굴의 형태를 꼭 수술로 바꾸지 않더라도 얼굴의 그 보여지는 그 모습이라든가 이 비율에 대해서 표출할 수 있는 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몇 개가 없거든요.
음.
음. 안경을 통해서 우리의 이 시야라든가 이 비율을 끊어줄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생기고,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분명히 우리의 약간 단점들 조금 메꿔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어, 안경의 부분은 이제 저도 관심 많이 갖고 있지만 사실 아주 잘 알지는 못해요.
음.
혹시 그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생각을 해본 기준이 있나요?
그렇죠. 이제 그럼요.
네.
그거를 이제 저희들 얘기하는 게 피디라고 해요. Pupillary distance가 되게 중요한데 여기 미간이 넓으신 분과 좁으신 분, 그리고 전체 얼굴이 넓으신 분과 좁으신 분에 의해서 똑같은 안경을 써도 눈이 이렇게 일명 왜 사시라고 몰려 보이는 효과, 그게 극대화되는 분들이 있어요.
네, 네, 네. 그렇죠. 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몰려 보이는 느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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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제 그런 중심점 같은 거 잡아드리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.
음, 음. 맞아요. 그,
그리고 여기가 뭐 흉이 있거나 뭐 상처 있으신 분들, 점 있으신 분들도 특히 이 브릿지라고 하는 이 부분으로 살짝 그 커버링을 한다든지, 넓으신 분들은 여기를 딱 포인트를 주면은 그게 이제 좀 이렇게 모여 보이는 효과도 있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
음, 그렇죠. 네. 네, 네, 네.
그 앞트임한 효과라 그래야 되나?
맞아요. 그렇죠, 그렇죠. 그런 효과가 있죠.
네, 그런 효과가 좀 있어요.
음, 저는 좀 궁금한 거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어떤 사람한테는 약간 그 동그란 안경, 어떤 사람은 네모난, 어떤 사람은 다각형 이런 거 좀 추천해 주시는 그 특별히 얼굴형과 연결된 그런 게 좀 있나요?
요 턱선이 조금 저는 많이 봐요. 턱. 여기 각이 세신 분들은 사각을 권하지 않고 육각이라든지 아니면 원형이라든지 크라운 판토 뭐 이런 스타일로 좀 해드리고요.
음, 네, 네, 네. 오,
그리고 간혹 가다가 cat's eye도 권해드려요.
오, 그렇죠, 그렇죠.
네, 그래갖고 얼굴을 리프팅하는 게 아니라 시선 자체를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.
아, 네. 음, 네.
포인트를 이쪽으로 올려주면 시선을 위쪽으로 보게 되니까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덜 보이게끔 뭐 그런 것도 하고 있어요.
아, 네. 음, 네, 어.
그리고 예전에는 어떤 얼굴형이 있으면 거기에 반대되는 형을 써라 라는 게 이제 그냥 가장 기본적인 고를 때 이제 팁이었는데, 근데 요새는 그런 거를 좀 점점 무시해가는 추세가 있어요.
음, 동그란 얼굴이면 동그란 안경 쓰지 말아라. 어,
나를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그냥 뭐 동글동글 얼굴형인데 거기에 그런 안경을 써서 오히려 더 포인트를 빡 주는 그런 스타일도 있고, 각졌지만 난 각을 원해 그러면 또 거기에 맞는 각을 해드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네. 음, 아, 네. 음, 네.
성형하실 때도 그런 환자들 많지 않으세요? 예전에는 이렇게 연예인 사진 갖고 와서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제 얼굴에 맞는 걸로 추천해주세요 이런 분들 있지 않나요?
네. 그렇게 좀 변해가는 거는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 원래 우리 고질적인 거는 이제 특별히 뭐 카리나처럼 해주세요, 뭐 윈터 코 해주세요, 뭐 이런 게 많거든요.
<laughs>
근데 은근히 요즘에는 점점 더, 어, 보시기에 나한테 맞게 좀 해주세요.
음. 음.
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부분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. 다는 아닌데 분명히 그런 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 원장님네 병원 그래서 이게 수기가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찾아보니까 어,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
<laughs>
어, 요거 쓰신 모습을 좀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?
네네네. 네, 요 네 개 중에서는 제일 먼저 썼던 거거든요.
네.
이게 제가 병원 개업하는 초기에 안경 모양을 좀 바꾸기는 해야 되겠는데 약간 너무 다 약간 시꺼먼 이게 톤 다운된 거 쓰고 있다가 보니까 아, 조금 좀 튀는 거 약간 좀 글로시한 걸로 한번 해보자 했는데 그 색깔을 가지고 있지만 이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, 왜냐면
음. 조금 이게 유러피안이죠, 이게.
약간 그런가요? 이 좌우도 조금 얼굴이 좀 작아가지고 가운데가 조금 넓거나 여기가 조금 넓으면 진짜 이렇게 나와요.
네. 그렇지, 그렇지.
예. 다른 사람들 안경 쓰면 이렇게 되거든요, 제가. 그래서 잘 안 맞는데 어, 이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했었고요.
음. 그 다음에 요도.
요거는 어떤 거였냐면은 요건 너무 잘 맞았지만 좀 되게 깔끔한 이미지였는데 좀 스타일리시 해주고 싶었거든요.
음, 음.
요게 이제 제가 병원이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좀 이렇게 개업하고 좀 굴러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, 옷은 제가 그렇게 막 이렇게 화려하게 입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안경으로 좀 스타일리시 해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조금 추천을 여러 개 받던 것 중에 본 건데, 요게 뭐가 특이하냐면 다른 안경과 다르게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요, 근데 그게 트레이드 마크라고 그러더라고요.
연차가 조금 이제 되시고, 예. 맞습니다. 예.
그게 정말 특이했고, 요 안경 썼을 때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어, 이 안경 되게 스타일리시다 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.
음, 음, 음.
살짝 그리고 조금 작잖아요. 이게 작고 두꺼워서 좀 그 뭔가 스타일링을 했을 때 그 이 안경이 되게 많이 돋보이는 예, 그런 안경이었거든요.
맞아요. 음,
요 다음이 이제 지금 쓰고 있었던 거, 요 바로 앞에 거가 좋기는 했는데 뭔가 패셔너블 하니까, 우리 병원이 이제 안티에이징 쪽을 전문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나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오시거든요.
음, 음,
아, 원장님 되게 스타일리시한데 좀 어려 보이시네 이런 느낌이 좀 전달이 됐나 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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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때 마침 또 따로 프로필 사진 한 번 더 찍어야 되고 이런 타이밍에 그러면 조금 톤 다운되고 차분한 느낌의 안경이 없을까 했는데, 금색은 너무 세고 검은색은 아무런 튀는 게 없고, 근데 요 투톤이 딱 들어오더라고요.
블링 블링하고, 예. 음,
어, 요거도 되게 좋은 코멘트를 많이 받았고, 사실 저는 안경이 항상 좋은 코멘트를 받아요. 그래서 요거 되게 오래 썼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지막 거가 이게 언제죠?
예,
지난 이천이십삼 년 겨울 시작할 때쯤에 제가 한번 왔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요거 아주 강렬하게 좀 두껍고, 음, 따뜻한 약간 니트에 되게 잘 어울리는.
예. 음.
근데 신기한 거 이 재질도 아시는 분들 알더라고요. 어, 이거 물소 아니에요? 그래서 와, 이거 그건 보면 아나? 그냥 지난 플라스틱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근데 플라스틱하고 이거는 아시는 분은 보자마자 딱 틀려요. 깊이 나오는 그 색감을 플라스틱으로는 못 내요.
어, 니트 입고 요거 끼면 이제 또 좋은 얘기 많이 들어요. 다른 그쵸.
이거 쓰시니까 좀 유해 보이는 느낌이 나는데. 근데 선생님들이 보면은 딱 오십 대 오십이에요. 평생 거기에 갇혀 사시잖아요. 가운에.
네, 아, 그렇죠.
예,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 묻혀서 안경 신경 안 쓰시고 그냥 계속 쓰시는 분 그 부류.
예. 음, 네.
또 하나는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게 볼펜과 시계와 안경.
아, 그렇죠. 아, 아, 그렇죠. 그 정도밖에 없어요.
어, 그거밖에 없잖아요.
예.
보여드리는 게.
전문직이 뭐 블링블링하게 막 하기, 하기가 어렵거든요.
그러니까 결국은 바깥으로 보이는 거는 요 정도밖에 없으니까 엄청 신경들 많이 쓰신다고.
그렇죠. 그렇죠. 네, 네, 맞아요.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미세하게 내가 그 향수랑도 비슷하게 나 오늘 이런 느낌 좀 내가 좀 섹시하고 싶을 때는 좀 강렬한 향을 하고, 오늘 좀 부드러운 남자이고 싶으면 좀 약간 뉴트럴한 거 쓰고, 그것도 좀 컨트롤이 가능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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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만 느끼더라도 그런 게 이 분명히 있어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저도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안경 가끔가다 이렇게 좀 바꿔 쓰고 하는데 그럼
예, 예. 그날의 시작의 아이템 이제 완성 딱. 예, 무기 장착하는 것처럼.
네. 맞아요. 저는 궁금한 게 사실 아까도 제가 들어오면서부터 바로 얘기했잖아요.
예.
아, 물론 아, 저도 이렇게 중후하고 나이가 좀 있어 보이고 싶었던 안경들을 갖다가 온 건 있지만, 지금 어떻게 보면 조금 안경을 좀 더 어려 보이고 싶은 욕구가 있거든요.
약간 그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좀 컬러풀한 걸 쓰면 쓸수록 좀 젊어 보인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.
음, 음.
그래서 얇은 라인 쓰셨을 때는 아무래도 좀 클래식하거나 좀 오피셜한 그런 느낌으로 이제 가시는 거고, 컬러풀하면서 이제 뭐 쉽게 얘기해서 이제 나라별로 얘기하자면 이제 프랑스 제품 아니면은 뭐 벨기에 제품 이런 것들이 색감을 좀 잘 써요.
네. 음. 음, 아.
그래서 그런 걸 쓰시면 좀 캐주얼하게 젊게 잡지에 나오는 왜 옷 잘 입는 이제 뭐 약간 중년 오십 대인데 그걸 한 삼십 대처럼 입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쓰실 수는 있죠.
아. 어. 아, 네. 네, 좋아, 자기가. 어. 음. 오십 대인데 삼십 대처럼 입는 게 아니고 저는 삼십 대로 보이고 싶은데.
<laughs> 그러면 그 원장님한테 가서 이렇게 해야지. 그거.
<laughs>
아름다움을 해주시는 분이 저희한테 또 본인의 얼굴을 맡겨주셔서 저희 좀 더 부담감 가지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네네. 아유, 저도 이렇게 주변에 추천을 많이 해줘요. 음, 안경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당연히 물어보죠. 어디냐 그러면 제가 항상 여기 알려드리니까. 제 이름 안 대고 왔을 거예요. 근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이미 홀릭스에 홀릭하신 분들이겠지만 안경에 관심 있는 분들은 와서 한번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여기에서 안경을 이렇게 좀 보다 보면 시야가 좀 넓어져요.
음,
아, 이런 모양도 있구나. 왜냐면 우리는 항상 안경이 그냥 보기 위한 용도였잖아요. 이제는 좀 패션의 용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.
소프트한 변화는 저희한테 오시고 하드한 변화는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하던 변화는 네, 신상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바쁘신데 오늘 와주셔서 원장님 감사하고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
다음에 한번 또 뵐게요.
예, 또 뵙겠습니다.
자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